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는 잘 보내셨나요? 주님의 보호하심이 가득했던 하루였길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일 토요일, 사순절 열여섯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버려야 할 마음 여덟 번째를 나누려고 합니다. 버려야 할 마음 여덟 번째, 비교하는 마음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팔 절입니다. 우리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 속 최초의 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은 인류의 조상답게 한 사람은 농부로 한 사람은 양을 치는 목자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바칠 때가 되었을 때 농사를 지은 가인은 땅에서 거둔 곡식을 바쳤고 아벨은 양떼 가운데서 첫 새끼를 바쳤습니다. 그런데 가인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벨과 아벨이 바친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가인이 바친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 이유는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습니다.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받으실지 받지 않으실지 결정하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피조물인 우리는 최선을 다해 드릴 뿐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 가인은 자신과 동생을 비교하며 분노에 사로잡혔습니다. 그 비교하는 마음이 동생 아벨을 죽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전혀 모르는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습니다. 가까이에 있는 사람과 비교합니다. 내가 갖지 못한 것을 그가 가지고 있으면 괜히 미워집니다. 멀쩡하던 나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나와 가까운 사람이 하나님께 복을 받으면 왠지 그가 받는 복은 더 특별해 보이고 내게 주신 복은 보잘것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마치 그와 같이 비교하는 마음이 가인 속에 들어와 동생 아벨을 죽이는 돌이킬 수 없는 끔찍한 일을 벌입니다. 그러고 보니 최초의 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을 때 사탄이 이렇게 유혹했었습니다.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고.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마음, 비교하는 마음은 그렇게도 끝이 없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고 내게 주신 삶을 감사하고 사랑하며 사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 행복한 사람입니다. 잠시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보다 제게 주신 것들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주세요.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가장 필요할 때에 예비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비교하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믿음을 주세요. 오늘 하루도 지켜주심에 감사드리고 내일 하루도 주님께 맡겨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